지덥 지난 이야기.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남의 집에 몰래 얹혀 사는 지덥. 아이템을 둘 공간이 없어 근처에 임시거처를 만든다. 이후 캐찰 포탑집을 털기 위한 씨포를 여러 개 만드는데, 날아오르라! 자, 아크에 다시 접속했습니다. 집은 무사히 있고요. 자, 형이랑 민서가 아르젠을 taming하고 있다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아르젠 taming이 완료되었습니다. 레벨은 백칠십사로 책정되었고요. 자, 너의 이름은 제네시스. 오랜만이다. 몬스터볼로 돌아와! 너로 정했다! 나와라! 자, 이번에는 남의 집에서 자, 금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그렇지. 자, 오늘 드디어 캐찰 포탑집을 털 건데, 이제 저희 작은 집 인벤이 꽉 차서 더 이상 아이템 넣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고를 숨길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응, 앞에다.
자, 일단 임시로 물속에 금고 숨기자. 자, 일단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금고 깔고 토대 회수 하면 이렇게 금고가 밑으로 내려가졌어요. 자, 위에서 보면 아, 조금 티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모르겠다. 아싸리 게이도쿠! 자, 도도에 씨포를 붙인 상태로 캐찰 포탑집에 떨구기 위해 도도 한번 tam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 마리 있어. 바로 죽탱이. 빵! 그렇지, 한 마리 기절. 너도 죽빵. 아, 바로 죽빵. 저쪽으로 보내서 같이 기절해 있게 해야겠다. 그렇지. 사이좋게 기절 두 마리. 오케이. 폭격이.
민서 몇 마리 taming했어?
나 두 마리
오케이. 도덕. 도덕 잘 지켜. 오케이. 한 마리 기절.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도식이. 오케이. 한 번에 두 마리 됐고. 고찬이.
어? 보자. 어? 도일이. 품석이 돌과 같으라고. 보석이. 얘네 집 어디지?
포드 좀 남냐?
어.
포드 담배 한 대 피우고 왔다 가겠다. 기회다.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끝내버리자. 몇 마리야 근데 여기 지금?
아, 도도 개 많은데?
여기도 물이 흙탕물이라서.
자, 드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도도 엄청 많이 taming 해놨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몬스터볼에 더 있어요. 자, 일단 얘 죽고. 자, 씨포 붙여주세요. 자, 도도 머리에 박혔습니다.
됐다.
좋아. Let's go! 도도 폭격기 가자. 지금 나는 케이크를 든 남자야. 마침 비도 오고. 아, 드디어 간다. 저 집. 컬러.
어, 아직은 뭐 아무 문제 보이지 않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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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이렇게 되거든?
자, 오케이. 자, 가자. 첫 번째 폭탄. 자, 딱 가운데 맞추고, 딱 모니터 가운데 맞추고, 던져. 가라, 도도, 제발. 아, 살짝, 저 공업용 화로인데 떨어졌어. 형이 터뜨렸어?
안 터뜨렸으나?
아, 자동으로 터지는 거야? 일단 내려가자면서.
아, 터졌어?
어. 요격이네.
아, 헐.
씨포가 요격된다고?
아, 그럼 떨어지면서 도도가 애- 맞고 죽은 거네, 한마디로?
아, 이게 요격된다고?
뭐야, 그럼 어떻게, 저,
자, 망원경으로 한번 보자.
가서
공업용 화로 쪽에 떨어졌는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무조건 저 총알을 다 빼야 된다는 거 아니야? 준비를 제대로 좀 철저히 그냥 어차피 한번 털 거면은 해가지고 실수 없이 털어야지 뭐.
아, 복귀하자. 자, 저희가 도도 폭격을 하려고 했는데 씨포도 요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집으로 철수하고 다음 방안을 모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맥주병 저기 하나 있고.
음.
공업용 화로 뒤에 숨으면 사각지대 나올라나? 등반용 곡괭이 괜찮은 것 같은데 망원경으로 한번 보자. 여기서 맥주 먹고 등반용 곡괭이를 해. 그럼 올라가. 올라가면서 맥주 때문에 피가 달아. 아, 기력이 달아. 맞아 맞아.
음.
기력이 달고 올라가서, 근데 올라가면 딱 문이 있긴 하네 저쪽에. 대포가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세긴 세, 근데 대포가?
아, 기억이 안 난다. 한 삼십 발?
와, 철주개가 한 발에 팔십 발씩인데?
일단 맥주가 있으니까 등반용 곡괭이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일단은 나 에버에서 한번 배워올게.
아, 그 총알을 다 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질 않네.
자, 일단 이 등반용 곡괭이를 배워야 되는데 에버레이션에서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버레이션을 잠깐 가서 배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버레이션에 왔고 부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에서 전혀 몰라요. 에버레이션은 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 뭐야 노래. 오, 이것이 에버레이션이구나. 지하세계. 방사능으로 오염된 지하세계 에버레이션 도착했습니다. 빠르게 engram 배우도록 할게요. 여기서 오, tech railgun이 뭐야? 발광보, 통발, 밧줄, 털 양탄자. 일단 등반용 곡괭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글라이더 슈트 배워야겠다. 아, blue gem이 필요하네. 닉스에서 blue gem 나오나?
블루잼? 어, 나온 걸로 가, 알고 있는데.
자, 이 글라이더 슈트 재료에 blue gem이 들어가는데 이 blue gem을 익스팅션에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일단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배워갈까? 석재 절벽 토대? 자, 일단 이 석재 절벽 토대를 배우면 어떤 절벽에서든 저희가 설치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저희가 숨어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아일랜드에서도. 일단 이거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철제까지는 engram이 부족해서 안 되고. 아, 근데 일단 여길 빠져나가야 되는데 beacon이 거기서 빨리 돼. 오케이, beacon 찾았다. 빨리 가자. 뭐야, beacon이 왜 이상한 데 있어? 아, 이거 나쁜 놈이네 이거. 자기 집에다가 beacon 떨어지는데 자기 집 설치했네.
<laughs> 어허. 나 그, 우리 아르젠 taming한 데로 가봐. 나 튕겼어.
응. 오케이.
날라가.
아, 이 새끼들 인성이 왜 이래? beacon인데 다 막아놨네. 제발 들어가자. 아, 까비.
음. 아, beacon 다 막아놨네. 미친 새끼인가? 아, 사육당하는 느낌이야, 여기서.